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빨리 오늘 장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하고 와가지고 이거 보는 게 참 쉽지는 않네요. 지금 시각은 이 시각입니다. 오늘 장에서 상한가를 간 종목을 먼저 보도록 하겠고요. 잠시만요. 오늘 시황 그리고 상한가 묶어서 말씀 한번 드리겠고, 오늘 상승 예측한 종목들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ELW를 정리하는 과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황에서는 카나리아 바이오가 여기 위에서 계속 팔았던 모양인지 어떤 모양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이유로는 이렇게 적정 의견 감사 보고서를 제출했다라는 내용으로 상한가를 들어갔고요. 여기 음봉 하한가가 나왔었던 때는 카나리아 바이오엠 감사 의견 한정 소문, 그 한정 소문 내용이 있었고, 그 한정 소문이 부인을 하면서 부인되면서 이제 상한가를 갔다가 다시 눌렸다가 여기를 저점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상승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며칠 사이에 여기서 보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주일 사이에 70% 가까이 지금 상승을 한 상황이고요. 저는 계속 말씀 한번 드렸던 적이 많이 있는데, 여기 하락할 때 받는다기보다는 하락한 거의 끝자락에서 다 받고 그 다음에 올려가면서 매도를 하고 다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들이 나왔을 때 기다렸다가 여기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여기에서도 충분히 물량을 받아가면서 한 번에 끌어올리는, 여기에 2천억이 터졌다고 하지만, 그죠? 2천억이 터졌지만 여기 앞에서 6천억이나 터졌는데 이 앞에 물량들을 다 쥐고 있는 평균 가격대가 여기라고 한다면 2천억을 쓰더라도 여기가 평균 가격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위에서 언제든지 팔아도 수익인 상태가 될 겁니다. 그렇게 매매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 큰 돈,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세력들이라고 할까요? 큰 형님들은 그렇게 매매를 할 것 같고, 에스피시스템즈는 제가 뉴로메카랑 많이 비교를 했었습니다. 뉴로메카 종목이 있는데요. 이 종목과 많이 비교를 했었고, 이 종목이 먼저 움직인다고 얘기를 했었고, 뉴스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먼저 상승을 했는데 경고에 걸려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9일째 되는 날에 지금 11선을 이제 건드린 상황이 되었는데, 경고가 풀리려면 이때 걸렸기 때문에 며칠을 더 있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일 정도가 더 있어야 경고가 풀리겠고요. 요즘 경고 스타일상 경고 상태에서 10선을 지지받고 올라갈 수도 있긴 합니다만은, 여기에서 저점이 41800, 41700 딱 이 호가만 깨고 들어올렸기 때문에 이 저점을 충분히 지킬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제 잔고를 관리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앞에 한번 상승했고 두 번째 상승한 그 이후의 입장이기 때문에 만약에 더 떨어지게 되면 그때 매수를 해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지금 접근하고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승한 상한가 두 종목을 내일 매매를 할지에 대해서 고민했을 때는 지금 2차 전지 제조기업과 전기차 배터리 캔을 제조하는 것, 그 금형 테스트를 했다라는 이 뉴스 내용을 가지고 상한가를 보냈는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상한가를 보낸 위치가 한번 들어올렸다가 이제 두 번째가 됐죠. 두 번째가 됐기 때문에 무리해서 접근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 에스피시스템즈와 같은 뉴스로 올라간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게 되면 로봇 관련된 거, 그 내용들은 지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K칩스법, 네, 반도체 쪽에 오히려 돈이 같이 쏠려 있는 현상, 그 뉴스들이 그렇게 많이 나왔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지금 보시면 적정 의견 감사 보고서 제출, 그리고 적정 의견, 그리고 한 번 더 적정 의견, 이런 식으로 적정 의견에 대한 테마가 조금씩 돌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며칠 전부터 해서 저는 따로 지금 종목들을 모아놓고 있지 않는데요. 적정 의견과 관련된 거는 제가 모아놓고 있지 않아서 뉴스가 좀 헷갈리긴 합니다만, 최근에 며칠 정도 뉴스가 나왔어요. 차라리 뉴스 창을 띄우게 되면 네, 적정 의견 관련된 뉴스들이, 네, 적정 의견 감사 보고서 제출, 그렇죠. 여기서도 또 나올 겁니다. 적정 의견 관련된 것이, 네, 이날은 LG 디스플레이 쪽이 더 부각이 됐었고, 적정 의견 감사 보고서 제출 모멘텀이 또 계속 부각이 되고 있고, 이날에도 아마 또 있을 겁니다. 네, 적정 의견 감사 보고서 제출, 계속해서 이제 이 뉴스들이 있었던 게 보이죠? 적정 의견 감사 보고서 제출, NPA 대산 모양을 보실까요? 네. 여기에 아침에 시가 이후에 7% 위까지 뛰었다가 다시 내려오고 있고, 중앙 DNM은 네, 계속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었네요. 네, 이렇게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저는 관심을 아예 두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도 적정 의견 감사 보고서 제출 모멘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아서 매매를 하지 않았고요. 환기 종목이기 때문에 더 어려웠습니다. 또 나오죠? 적정 의견. 3월과 4월에는 이런 적정 의견 관련된 모멘텀이 생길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 있고요. 오늘 높이 올라간 종목들의 위치들이라든지 상황들을 봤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미래 반도체, 제우스도 반도체 쪽 아닌가 싶었는데 네, 여기는 진단의학 쪽이네요.
제우스가 네, 여기서는 이렇게 상한가까지 올라갔는지 네, 22%까지 고점이었고, 다른 종목들을 지켜봤을 때 강하다고 느끼기는 어려운 그런 종목들이 많고, 다물 멀티미디어는 이유가 있는 상승을 지금 좀 보여줬네요. 제가 여기에서 매매를 했을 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갔다 들어올리는 모양이 그냥 나오는 모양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상승한 그것들을 지켜본다고 한다면 여기서 11선을 완전히 돌려버리는 그런 강한 움직임이 한번 등장했습니다. 그렇지만 뭐 또 벽이 있을 수가 있겠죠. GN1 에너지, 한주 라이트메탈, 마이크로 컨텍, 네, 이렇게 올라왔는데 주로 올라왔던 강한 내용들 중에 하나는 오늘은 반도체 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그쵸? 여기 반도체, 계속해서 반도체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30일 오늘 뉴스에서 더 많이 보게 되면은요, 네, 적정 의견 K칩스법, 반도체, 반도체, 네, 반도체, 반도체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주어져 있고, 오늘 이트론이 많이 올라왔던 이유가 이화전기가 SK 에코플랜트랑 관련된 뉴스가 있었군요. 네, 그래서 올라왔었습니다. 자, 시황은 그렇게 마무리가 되겠고요. 뭐 특별하게 테마가 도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 상한가 종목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내일 매매를 잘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뉴스는 아니고 위치도 아니고 해서 내일 아침에 뭐 일찍 잠깐 하락하는 구간에서 매매는 잠깐 해볼 수 있겠지만 오늘 매매를 했을 때처럼 비슷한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펨트론 매매를 했었던 거, 네, 오전 영상 보시면 아실 수 있으실 거고요. 어제 선익을 매매를 했었는데 여전히 차트 모양은 괜찮고 그리고 거래대금도 빠진 상황이긴 하지만 대장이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마치 포스코 엠텍처럼요. 여기 포스코 엠텍이 대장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했다가 EN 플러스가 먼저 이렇게 치고 올라왔거든요. EG도 먼저 이렇게 쳤었고요. 그래서 대장이 바뀐 그 형태가 됐긴 했지만 여기 이때 이후로 3월, 6월, 3월, 6월, 3월, 6월 정도로 보게 되면 네, 에코프로 HN으로 비교해야겠네요. 여기서 대장 역할을 한 것이 어떤 종목이냐라고 따졌을 때 결과적으로는 차트 모양이 좋았던 이수화학과 포스코 엠텍 쪽이 조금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점에서 마찬가지로, 그죠? 검은색 선 위에 있는 게 더 좋거든요. 지금 마찬가지로 생각을 한다면 이 종목이 마찬가지로 여기서 펜트론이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어제 상한가 등장했었던 EN플러스랑 비교해 봤을 때 조금 더 좋은 흐름을 가져갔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경고가 오늘 들어가 버렸습니다. 경고가 들어가면서 오히려 마이너스 2% 이렇게 빠졌고, 상대적으로 펨트론은 위로 올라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지금 모양이 갈렸고요. 그리고 오늘 저는 이미 오전에 매매를 할 때 저점을 만들어 놨었는데 EM플러스의 저점을 이쪽 이 양봉 이 하단으로 잡아놨었는데 여기서 이탈했을 때 대장에서 벗어났나 보다라는 생각에 일단 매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펨트론은 그렇게 되겠고요. 제주반도체도 이렇게 중요한 거래 대금이 터졌었는데, 결과적으로 오늘은 미래 반도체가 계속해서 1등의 자리를 지켜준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겠고요. 그것을 오늘 상승 예측하는 이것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 오늘 상승할 수도 있겠다고 본 종목들이 후성, 미래반도체, SFA, 제주반도체, 제이오, 그 다음에 덴티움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 하나씩만 한번 되돌아볼게요. 분봉으로 보게 되면 저는 여기서 이것을 말씀을 드렸었고, 연두색 선을 지켜주면 위로 상승할 수 있다고 봤지만 지금 지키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다행히 거래대금은 많이 줄은 상태였고요. 미래반도체가 1등이 아니라면 SFA나 아니면 제주반도체가 대장을 차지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미래반도체가 끝까지 대장의 자리를 지켜줬습니다. 특히 여기 있는 이 저점을, 아침에 만들어진 이 저점을 지키게 되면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중요한 건 저점 대비로 많이 상승했던 것, 30분 봉상에서 많이 상승했던 것이 만약에 여기서 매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큰 돈을 들어가기가 어려웠던 자리가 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만약에 잃어버리는 돈 액수가 마이너스 1%권밖에 되지 않으니까 다 넣어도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이 양봉이 6%짜리인데 5% 넘는 수익은 하루에 낼 수 있었다, 원금 대비로 그렇게 낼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SFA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매를 했었는데 이 이상 이하로 내려오는 자리에서는 추매를 하지 않았고요. SFA가 16180 이 자리까지 오게 되면 매도를 걸어놨지만 거기까지는 올라오진 않았습니다. 다행히도 시외 상황이 좋은데 그 이유 중 하나는 미래 반도체가 아래로 꺾이면서 오늘 경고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꺾이면서 그런 현상이 나왔고, 제주 반도체도 똑같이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게 상황을 보겠고요. 추매까지는 더 하지 않았고 상황을 한번 지켜보고 싶었습니다. 지엔원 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승할 수 있는 위치가 된다고 봤거든요. 그 근거 중에 하나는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하는 듯한 느낌의, 그리고 이평선을 따라서 상승을 하고 있는 중에 있었고, 거래대금이 한번 들어온 이 양봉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양봉에 따라서 매매를 하는 것을 지금 체크해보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통할지는 한번 저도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오도 이렇게 양봉을 제가 체크를 했었고, 여기 하루 이틀 쉬고 나서 올라가는 형태에서는 위에 12%까지 상승했죠. 여기 종가에서 샀다고 하면은 12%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자리였고, 덴티움도 여기서 11선을 지지하고 돌리는 자리에서 거래 대금이 들어왔고, 그 이후에 올라간 포인트는 4% 정도는 일단 수익을 확보할 수 있었다라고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첫 번째 저점이라고 한 지점을 깨고 내려왔고, 두 번째 지점이라고 한 지점을 깼습니다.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을 다 깨고 내려왔고요. GI 이노베이션은 그런 형태였고, 센체랩은 지금 여기에 저점을 깨지는 않고 있습니다. 여기 저점을 깨지 않고 있는데 이 저점을 깨지 않으면 수익을 내는 그런 구간을 준다, 이렇게 지금 접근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거래대금과 그리고 차트의 모양에 따라서 어떻게 판단할지는 제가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서 확인을 하고, 또한 충분히 매매 가능성이 있고 매매 효율이 있다면 말씀을 또 추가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만큼 상승을 할 수 있었고요. 11%. 그렇기 때문에 뭐 계획을 잡는다면 5%권에서 절반, 나머지 절반은 11% 이렇게 매도하는 걸로 걸어둔다면 충분히 효과적인 매매를 할 수도 있어 보이네요. 여기에서는 5%까지 상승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4%까지 상승을 했고, 저점을 깨지 않는다고 한다는 건 여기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해도 무방하겠죠. 그래서 저점에서에 비해서는 9%까지도 상승을 했다라는 걸 정보를 이렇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한다면 9%, 10% 정도 수익을 내는 그런 위치까지 갔을 것이고, 한주 라이트 메탈 역시 오늘 여기 10%, 여기까지는 15%의 수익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손해보는 것보다는 수익을 보는 경우의 수가 더 많았네요. 일단 뭐 오늘은 일단 성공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분명히 여기에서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는 종목들이 있는 날이 있는 반면에 수익이 나지 않는 날로 많이 채워지는 날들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날이 오게 되면 이 매매 방법은 그냥 접근했다가는 좀 위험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건 앞으로 차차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ELW 정리하고 내일 매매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ELW 종목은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드렸죠. 200, 여기에 100원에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가정을 했고 200원 언저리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100%, 140%의 수익이 나는 걸 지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거보다 더 싼 가격인 60원에 매수를 했다면 160%까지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할 수가 있고, 오늘 나스닥이 어떻게 끝나느냐에 따라서, 오늘과 내일 다우와 나스닥이 어떻게 끝나느냐에 따라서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선을 넘어서서 더 한번 상승하는 흐름까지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들고 있지는 않지만 그동안 모아놨던 데이터들을 통해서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 중에 있고요. 매매하는 방법 자체는 지금 열심히 고민하고 있는 중에 있고, 워낙 이 종목 자체가 올라가는 폭이 크다는 건 당연히 내려가는 폭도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는 것에 대한 손절이 명확하거나 아니면 손해액 자체를 정말로 수익이 나는 것 대비 손해액을 얼마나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느냐가 지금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을 하나는 찾아냈는데 더 많은 돈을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근거로 어떠한 방법을 지금 해야 될지 아직 거기까지는 찾지 못했거든요. 거기까지 찾게 된다면 사실 매매하는 것 자체가 오래 걸리지도 않고 굳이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나 이런 고민도 하지 않을 거라서 앞으로 또 계속해서 ELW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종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 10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저점은 완전히 지금 내려오지도 않고 아주 잘 지키고 있는 형태가 되어 있는 상태고, 무엇보다도 지금 3일선이라고 하는 이 지점을 올라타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시외에서는 2% 거의 3%까지 빠진 상황이긴 합니다만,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차트로만 접근한다면 내일 여기서 상승하는 양봉이 나왔을 때 그때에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는 맞습니다. 특히 오늘 11선을 건드렸던 이 자리를 지켜준다거나 혹은 내일 분명히 음봉이 하나가 나올 텐데요. 그 음봉의 저점을 지키는 형태, 그렇게 흘러간다면 여기에서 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양봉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흘러갈지 아니면 내일 이 저점을 깨면서 밑으로 내려갈지에 대해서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말씀드리자면 SFA가 있었고, 그리고 SFA는 8% 정도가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연습으로 삼았던 제주 반도체는 7.9%, 그러니까 SFA가 두 번째 대장이고 제주 반도체가 세 번째 대장으로 보이는데 상한가까지는 못 갔지만 종목이 어느 정도 상승한 그 종목들 사이에서는 미래 반도체가 1등, 그리고 IME 볼게요. IME 반도체 쪽이었는지 이미지 센서 쪽이었네요. 반도체 쪽으로 보면은 지금 제가 보기에는 반도체 쪽으로는 크게 부각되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지 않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SFA 반도체와 제주 반도체가 생각보다 대장에 가까운 형태로 생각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컨택은 서서히 올라오긴 했지만 차트의 위치 자체가 좋지 않고요. 엘컴텍도 오늘 아까 전에 빠르게 올라갔다가 지금 살짝 눌려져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한솔케미칼도 반도체 쪽이긴 한데 일단 11% 정도. 제주 반도체 위치와 그리고 SFA의 위치와는 조금 사뭇 다른 형태, 장기 이평선 자체를 지금 넘어서 있는 쪽이, 그리고 더 터치한 쪽이 SFA가 되기 때문에 차트상으로도 더 좋은 쪽은 SFA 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위세 아이텍은 제가 추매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종가 부근에 매수를 하려고 걸어놨었는데 매수가 다 되지 않아서 오히려 위쪽 가격인 19800 가격대쯤에 여기서 매수를 했거든요.
매수하는 창을 띄우게 되면 여기에서 매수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돈이 들어온 흔적이 좀 보이기는 하는데요. 자, 여기에 다음에 3일선을 지금 밟고 올라선 상태이고, 어제의 저항을, 그러니까 오늘의 저항이겠죠? 오늘의 저항을 뚫고 올라간다면 여기와 여기 벽을 한번 도전하는 그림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이 종목이 시장의 주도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크게 수익을 내는 것에 목숨을 거는 것이 아니라 돈을 잘 찾아서 더 좋은 종목, 더 센 종목에 매수하려고 준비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태경비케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내일 여섯 번째이기 때문에 내려오게 되면요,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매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위세 아이텍보다 태경비케이 쪽으로 돈을 옮겨버리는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잔고에 있는 종목들의 수를 줄여나가고 싶다, 줄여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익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격이 거래 대금이 확 줄어버렸고, 지금 37250에 끝났다는 얘기는 36950인 이 상한가를 또 관리를 해준 그런 모양새가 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선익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내일과 모레에 혹시라도 강하게 하락을 하게 된다면 추매를 하면서 빠져나오는 전략을 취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종목을 계속해서 줄여나갈 거예요. 오늘 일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동안 장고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다가 다시 여기 한번 처음 빠졌을 때 그 부근에 와 있는 상태가 되었고, 이 상태에서 매매를 이제 꾸준히 이어갈 예정입니다. 마치 미수가 되어 있는 것처럼 주식 일봉으로도 미수를 쓰는 것처럼 매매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고요. 추정자산은 200만원 언저리가 되지만 총 매입은 지금 550만원을 했다라는 것에서 제가 미수 혹은 신용으로 거의 최대한 풀베팅에 준하는 그런 돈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그리고 과거에 이 방법으로 수익을 많이 냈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방법을 다시 한번 더 제가 가다듬은 상태가 된다면 그 이후에는 정말 부담 없이 매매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것들을 빨리 보여드리는 날이 오면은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께도, 그리고 저랑 비슷하게 지금 일봉으로 매매하시는 분들께도 조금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폭이 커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녹화하겠고요. 그리고 내일 아침은 정말 짧게 실시간으로밖에 매매를 할 수가 없는데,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최대한 뉴스도 이제 파악을 하면서 오늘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겠구나라는 예측 연습을 좀 더 많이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예측력이 또 높아지게 되면 영상을 남겼을 때 영상 보시는 분들께 더 또 수익을 내게 해드리는 그런 정보 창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계속 노력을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